자, 안녕하세요. 달러의 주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, 여러분들. 오늘은 저와 함께 요리를 해볼 건데요. 먼저 뭐라 쓰인 거야? 아무튼 고기를 굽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다들 주방에 있는 이 고기를 여기다가 깔끔하게 올려놓으세요. 냄새. 좋군요. 자, 소고기와 함께 옆에 조그만한 닭고기도 넣어줍니다. 뭔가 비누처럼 생겼지만 신경 쓰지 마세요. 원래 안 익었을 땐 이렇게 생겼어요. 괜찮아질 겁니다. 됐네요. 자, 일단 된 녀석은 이쪽에다가. 이게 아닌가? 괜찮습니다. 조금 미리 데워놨다고 생각합시다. 자, 그 다음엔, 여기가 그릴인 것 같은데요. 그릴에다가 한번 넣어보죠. 아, 아닌가 봅니다. <laughs> 여긴가? 아니야. 싱글. 가져가세요. 요리 다 됐습니다. 야, 이거 건져내야 되는데? 오, 봅시다. 오, 맛있는 요리가 완성이 됐네요. 봅시다. 석탄으로 변했네요. <laughs> 아, 이건 좀 덜 됐다. 조용히 해. 아, 어서오세요. 네, 뭐 주문하시겠어요? 네. <clears throat> 아, 그거, 감자튀김이요. 감자튀김은 저희가 안 파는데. 잠깐만. 감자튀김 어딨어? 우리 감자튀김 파니? 야, 우리 감자튀김 팔아? 언제부터 팔았어? 부주방장! 부주방장! 감자튀김 어딨어? 네네네네, 가요. 네네, 어떤 거 드시겠어요? 아, 미트볼 세트요? 네, 잠깐만요. 치킨 샌드위치. 요거랑, 요거 하나랑, 아, 이거 또 탔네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잘 타? 보자. 하얀 거 뭐야? 몰라. 양배추 썰어야 될 것 같아. 아, 이건가? 이건가 보다. 미리 썰어져 있네. 다행이다. 요거랑, 요거 소스 조금. 그래, 이렇게 쭉. 그 다음에 이것도 쭉. 완성입니다. 드세요. 됐습니다. 갖고 가세요. 갖고 가, 갖고 가, 갖고 가.
아니, 빨리 안 갖고 가서 떨어뜨렸잖아요. 왜 안 갖고 가? 다음 손님. 손님이 잘못한 거예요. 아무튼 손님이 잘못한 거예요. 갖고 가요. 알아서 갖고 가시고, 네, 다음 주문 받겠습니다. 아이고, 또 탔네, 이거. <laughs> 네, 네, 말씀하세요. 햄버거 하나? 알겠습니다. 햄버거 하나 주문 받았고요. 요거를 놔두고, 고기 방금 살짝, 살 익힌 거, 설 익힌 거 요거 조금 올려주고, 하얀 게 뭔지 모르겠네. 아, 이거구나. 정체 모를 뭔가를 넣고, 양상추 한 겹 딱 깔아주고, 그 다음에 요거. 쭉, 비벼, 비벼, 그냥. 자, 비볐고, 저거 뭐야, 쥐약인가요? 그리고 젓가락? 젓가락 2개. 그런 거 안 파는데? 아, 야, 여기 이게 있네. 야, 이걸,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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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하는 거구나. 커다란 게 요렇게 돼버렸네. 요것도 넣어주고, 안 떨어뜨렸어요. 안 떨어뜨렸어. 잘못 본 거예요, 여러분들. 넣어주고, 피클 하나랑 젓가락 같은 거 2개. <laughs> 아, 대혼란이다, 진짜. 이렇게 드세요, 그냥. 완성입니다. 다 가셨네.